민주당 대표 고영주 대표님 인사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같이 해요? 혼자 해요?
아니, 예, 먼저 하시죠.
따로? 안녕하십니까. 앉아서 해주세요. 이 자리에 계신 애국 기자님들과 애국동지 선후배 여러분, 그리고 전국에 계신 애국 다시
하세요.
조금 붙여서. 이 자리에 계신 애국 기자님들과 애국동지 선후배 여러분, 그리고 전국에 계신 자유우파 애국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자유민주당 대표 고영주 변호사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정통 자유우파 정당인 자유민주당과 자유당이 역사적인 합당을 하여 새로운 자유민주당으로 거듭나게 되었다는 사실을 알리는 합당 기자회견 식장입니다. 우리 자유민주당과 자유당 양당은 존립자인 자유가 말해주듯이 모두 자유대한민국 수호와 자유민주체제 수호를 위해 창당된 정당들입니다. 창당 당시에 서로 의사연락이 되지 못해 별개의 정당으로 설립되었으나 자유우파 정당이 별도로 존립할 필요가 없다는 점에 인식을 같이하여 이번에 합당을 하게 되었습니다. 통상적으로 두 개 정당이 합당을 하는 것은 합당 조건이나 절차 등 복잡하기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두 당은 좌익 정당이 국회를 장악하고 있으며 반국가 세력이 공공연히 발호하고 있는 현 시국의 엄중함을 인식하고 이들과 맞설 수 있는 정통 자유파 정당의 힘을 키우기 위하여 아무런 조건 없이 합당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특히 합당 과정에서 우리나라 자유민주 체제를 수호하고 4월 총선에서 승리하는 데 필요하다면 아무런 조건 없이 백의종군도 가능하다고 열린 마음을 보여주신 자유당의 손상윤 대표님과 오복석 사무총장님께 진심으로 경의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합당 협상을 순조롭게 진행시켜준 자유민주당의 김영만 총괄본부장님의 노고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두 당의 합당으로 확대 개편된 자유민주당은 왜곡된 양당 기득권 체제를 혁파하고 국회개혁과 정치개혁을 이루어 궁극적으로는 국가 정상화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우리 당은 이렇게 국회개혁, 정치개혁, 국가 정상화 등 총론적 구호만 내세우고 법과 제도의 뒤에 숨어 기득권을 누리는 기존의 정치 관행을 거부합니다. 우리는 실제로 국회 개혁들을 실천하겠습니다. 우리나라 헌법은 모든 국민들은 법 앞에 평등하고 특권 계급은 인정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국회의원들은 입법권이 있음을 기화로 헌법에 반하여 건국 이래 75년 동안 계속해서 여야 구별 없이 자기네들의 보수와 권익, 특권을 확장하는 데만 몰두해왔습니다. 그리하여 국민소득 대비 보수나 특권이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우리는 국회의원들이 좋은 대우를 받는 것이 부러워서 희생을 하고 특권 폐지를 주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현실의 국회의원들이 이와 같은 과도한 특권을 계속해서 누리기 위하여 또한 잃지 않기 위하여 국가의 안전과 이익, 국민의 인권, 민생 등에는 아랑곳하지 않고 오로지 의원직 유지에만 목숨을 걸고 있어서 정상적인 정치 발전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과거에 삼성의 이건희 회장님이 기업은 2류, 행정은 3류, 정치는 4류라고 평가한 바 있는데 정치가 4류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러한 과도한 특권 때문에 일단 국회의원이 되면 특권의식을 갖게 되고 일반 국민을 하등동물 대하듯 갑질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말이 너무 돌아갔는데 정리를 하겠습니다. 우리 당은 법과 제도 핑계를 대지 않고 바로 국회 개혁을 실천하겠습니다. 저희 당 후보가 당선되면 저희는 세비는 반만 받고 반은 국고에 반납하겠습니다. 둘째, 보좌관은 9명 중에서 5명만 사용하여 나머지 4명의 유지비에 해당하는 국비를 절약하겠습니다. 셋째, 불체포 특권은 물론이고 직무와 무관하게 일반 국민에 비해 특권으로 비춰질 수 있는 모든 특권을 스스로 포기하겠습니다. 다른 정당들도 당선되는 데 유리하다고 판단하여 같은 공약을 내세운다면 절대 환영합니다. 이런 조건을 내세운 후보들이 당선된다면 우리나라의 국회개혁, 정치개혁은 저절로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무쪼록 전국의 자유우파 애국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우리 자유민주당이 국회개혁, 정치개혁을 이루고 국가 정상화에 기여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협조를 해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인사말에 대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다음은 자유당 대표 손상윤 대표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예, 아니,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편해가지고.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4년 갑진년 새해 이렇게 기쁜 소식을 우리 범보수 자유파에 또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해외 동포 여러분께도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바쁜 와중에도 이렇게 와주신 모든 분들께 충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지난 20여 년간 아스팔트부터 시작해서 인터넷 신문, 방송, 집회, 시민단체, 마지막에는 자유당이라는 정당을 2020년에 창당한 자유당 대표 손상윤입니다. 존경하는 우리 원로 어르신들 오늘 이 자리에서 다시 뵙고요. 또 선배님들, 동지, 동료들 오늘 많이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제가 자유당을 대표해서 존경하는 고영주 대표님과 함께 오늘 이렇게 값진 합당 기자회견을 한 것은 평소 존경하던 고영주 대표님의 국가관에 100% 동의했고요. 양당이 생각이나 이념이 모든 분들이 그렇습니다. 120% 똑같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백의종군 자세로 합당에 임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모든 것을 내려놓고 당권을 내려놓고 당을 대표해서 합당에 합의한 것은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대한민국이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우리가 윤석열 정부 출범에 많은 분들이 환호했지만 저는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또 한동훈 비대위원장 국민의힘 출범에 지금 많은 분들이 환호하고 있는데요. 걱정을 했는데 최근 비대위의 구성에서 좌파들의 모습에 상당히 걱정을 합니다. 저희가 고영주 대표님과 이렇게 합당을 하는 것은 국민의힘을 깨부시자는 게 아니라 애국을 경쟁하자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동의하시죠? 저희가 그동안 20여 년 이 아스팔트와 전국을 돌면서 많은 희생을 치렀습니다.
저 역시 전과자도 되고 벌금도 물고 수억 원의 손해배상 소송 청구해서 져서 뭐 재판이 아니라 개판입니다. 개판 해보면 좌파 판사들이 엄청난 피해를 입었고요. 제 역시 동료들도 많습니다. 이 좌파들과의 싸움에서 싸우다가 이 많은 탄압과 스트레스로 하늘나라에 간 동지들도 있고요. 지금 우리들을 돌봐주지 않는 선배님들이 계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힘들었습니다. 저는 선배님들을 원망하는 것보다는 제라도 앞장서서 어쨌든 구심점을 만들어 봐야 되겠다는 노력을 했다. 그 결과가 자유당 창당이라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러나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은 비상시국입니다. 내년 총선을 전후로, 올 총선을 전후로 엄청난 일이 있을 걸로 보고요. 이 위중한 시기에 그러면 누구를 중심으로 뭉쳐야 되느냐? 그 답은 자유민주당의 고영주 대표님이십니다. 예. 고영주 대표님은 지난 검사 생활에서도 우리가 독보적인 공안 검사로 간첩 잡는 검사님입니다. 이제 당대표가 되시고 더 나아가서 대한민국의 3년 뒤에는 뭐 우리 정당이라고 대통령 못 만드는 법이 있습니까, 여러분? 정말 이제는 자유파, 범보수 자유파 국민들이 깨어나서 우리 손으로 우리의 일꾼들을, 우리의 이야기를 대변할 수 있는 사람들을 여러분 국회로 보냅시다. 구심점이 필요했습니다. 구심점이. 그래서 제가 합당 조건에 모든 걸 내려놓더라도 대표님한테 구심점이 되어주십시오. 그리고 후배들을 키워주시고 끌어주십시오. 이제 자유의 전사들이 길거리에서 싸우다가 전과자가 되고 집으로 돌아가서 가정이 파탄나는 이런 애국 세력들의 눈물을 닦아달라고 제가 호소했습니다. 이제 애국의 전사들을 이 자유민주당은 길러낼 것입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이번 총선은 체제 전쟁의 시작입니다. 저는 고영주 대표님을 모시고 이 체제 전쟁은 지금까지 우리 건국의 아버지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정신, 근대화 산업화의 영웅, 부국강병의 영웅 박정희 대통령의 정신을 계승해서 지난 민주화, 북한의 조선민주주의를 추구하는 민주화 세력에 매번 당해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자유의 바람이, 자유민주당의 돌풍이 오늘부터 불기 시작하면 대한민국은 반드시 제자리에 돌아갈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기자회견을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그리고 해외 동포 여러분들에게 이제 자유의 바람, 자유민주당의 돌풍을 통해서 대반격을 시작한다라고 저는 선언합니다. 이제 이 자유의 바람, 자유의 돌풍을 이번 총선에서 반드시 저희가 승리해서 원내 교섭단체를 넘어서는 그런 위대한 정당으로 거듭나야 되겠습니다. 저는 합의 과정에서도 고영주 대표님께 교리찬 모습을 봤습니다. 고영주 대표님과 저는 결심되어 있습니다. 그 누구처럼 가짜로 순교한다, 죽는다 소리 안 합니다. 당당히 고영주 대표님과 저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지난 20여 년간 목숨을 내놓고 걸어왔습니다. 이제 진짜가 나타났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자신 있습니다. 분열한다고 해서 지금까지 움츠리고 날개를 접고 있었을 뿐입니다. 이제 오늘 이 자유민주당과 자유당의 합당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정통 우파 정당의 통합정당이라는 대의명분을 가지고 대한민국을 반드시 바로 세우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시작입니다. 이 시작에 전국의 이 성스러운 구국전쟁의 동지들을 찾습니다. 전사들이 되어주십시오. 여러분, 전국 253개 지역구에 모두 출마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고영주 대표님과 저는 그 일선에서 싸울 것입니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성스러운 성전에 참여할 영웅들을 찾고 있습니다. 적극 동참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함께 해 주실 것입니까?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시면 이 혁명의 제2건국의 역사는 시작될 것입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두 당 대표님, 우리 합의문 낭독 양당 자유민주당 자유당 합당 단일화 합의서. 중앙선관위에 등록된 자유민주당 대표 고영주와 자유당 대표 손상윤 양당은 다음과 같이 양당 합당 단일화에 합의하기로 한다. 1. 단일화한 양당 당명칭은 합의하여 자유민주당 기존 자유민주당 로고를 채택하기로 한다. 2. 당헌 당규 강령 정강 정책은 자유민주당의 당헌 당규 강령을 준용키로 한다. 셋. 단일화한 통합 당대표는 고영주로 한다. 넷. 양당 합당에 따른 통합 지역구 당협위원장 각 상임위 조직 및 최고위원, 총선 공천 비례대표 순위 등은 양당의 합당 통합 실무진 각 3인 이내 6인의 추진위원회를 구성 공동으로 추진한다.
다섯째, 각 당은 중앙선관위 정당법에 따라 전당대회 또는 중앙운영위원회, 최고위원회 등 기타 합당에 따른 최고의결기구를 통해 합당을 의결해야 하며, 이 경우 합동회원은 합의서 작성 서명 날인 후 14일 이내 회의록 사본 첨부하여 중앙당 등록 신청사항 규정에 따라 선관위에 등록 신청하여야 한다. 이 경우 정당의 합당 제20조에 준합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양당 대표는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체제 절대 수호와 2024년 총선 승리를 위하여 양당을 대표하여 당대당 통합 원칙에 동의하며 통합의 세부 규정은 추진위에 유의하며 조건 없이 합의한다. 2023년 1월 5일 자유당 대표 고영주, 자유당 대표 손상윤. 이러셔서 사인해 주시고 또 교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당 대표님 서명식이 다 끝나셨으면 교환하시고요. 두 분을 포옹하고 우리 양당 사무총장이 오셔서 이 사인된 거, 합의된 거 잘 보시는 거 한번 나오시겠습니다.
요거 한번 주시고.
양당 사무총장 나오셔서 확인 좀 더 한번 해주시고, 배석에서 보시고, 상대방 당이 어떻게 잘 되고 있는가 확인해서 되셨습니까?
예. 예.
네, 확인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이 네 분을 위해서 우리 같이 뜨거운 박수 부탁합니다. 앞으로 자유당과 자유민주당 이 두 분 대표님께서 서로 포옹하시면 하면 좋겠습니다. 서명식은 양쪽에다 두시고요.
마지막에 자유당 세계 진 거를 세게 진 거를 드리고
두 분 하나가 되어서 포옹해 주셔서 우리 촬영팀에게 좀,
같은 건데 아니 그러니까 세게 진 걸 선물로 그래야 되나.
포옹하세요.
예, 포옹하시고 사진 한번 찍읍시다. 예, 많이 서두르 부탁합니다.
한 번만 더 해주십시오.
예. 자, 이어서 두 당 대표님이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서명식을 끝났습니다.
만세 한번 하라.
그러나 당이 아직 당기가 있습니다. 당기를, 예, 만세 한번 할까요?
만세 한번 하라는 거예요. 예.
그럼 자, 두 자유민주당, 통합된 자유민주당 만세! 만세! 자유민주당 만세! 통합된 자유민주당 만세! 감사합니다. 양당 대표님께서는 각, 예, 사진 한번 더 찍으십시오.
사진 찍어주시고 일단 두 대표님 먼저 하고 우리가
예, 그리고 당기를 한번 흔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양당.
포토 타임입니다.
예, 좋습니다. 이 사진 좀 찍으세요.
자, 오늘 오신 분들 전부 카메라 꺼내서 찍고 올려주세요.
예.
모두가 기자입니다.
예, 좋습니다.